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지난주 금요일 제가 백신 접종으로 주말 동안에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했는데 주가는 오늘까지 또 4일 연속 조정폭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기어코 다시 2만원을 지지하는지 지켜봐야 하는 구간까지 내려오면서 최근에 힘겹게 올렸던 반등세가 제대로 꺾인 모습으로 멘탈적으로 힘이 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방이나 하방이나 오늘 기회는 모두 열려 있었는데 일단은 하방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희일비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우리가 기대하는 부분 단기적으로는 해결될 수가 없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멉니다. 자리를 잘 잡고 다시 상승 흐름이 오기를 기다려야 하는 이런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최소 내년 대선 상황에 따라서는 1년 이상 더 저는 지켜볼 생각입니다. 생각이 비슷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지금처럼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유안타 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현재 유안타로 거래를 하시거나 앞으로 사용할 의사가 있으신 분들 실시간 무료 정보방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타 증권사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유안타 쓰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적어서 좀 다 못 도와드리는 부분 아쉬움도 많이 남습니다. 기존에 다른 증권사 사용하셔도 이번에 유안타 개설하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만 좀 매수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정보방에서는 두중에 대한 요런 브리핑, 그리고 실시간 매수 타점, 이슈, 시황, 그리고 오늘 단기 종목 이렇게 좀 추천을 드렸고, 8월 26일 날 추천드렸던 한국선재 금일은 거의 마이너스 한 10% 정도 좀 조정폭을 보이면서 현재 72% 구간대 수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 오늘 일진머티리얼즈 추천을 드려서 6에서 7% 수익 전산을 좀 드렸고, 무료방 들어오시면 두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고 이런 종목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제 번호나 1대1 카톡으로 주저없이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편하게 주식 조력자 옆에 생겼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두중 금일까지 4일 연속 조정 구간으로 원전 관련주들 대부분 하락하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요즘 들어서 두산중공업 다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음이 좋지 않더라도 내 종목 현재 상황 체크는 좀 해봐야겠죠. 8월 20일경부터 주가는 쭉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으로 좀 분위기를 만들어갔고, 이런 상승세를 보여준 이후에 22,500원이라는 이런 구간 돌파 후에 유지가 되지 못했습니다. 잠시 주가가 버텨가는 이런 흐름도 있었지만 추세가 한번 꺾이고 나니 계속 저점을 낮춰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다시 2만원 선까지 떨어진 모습인데요. 그래도 오늘은 조정이 나왔던 이런 관련주들 중에서 두산중공업이 가장 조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 시총값을 못하더니 다른 종목들에 비해선 그렇게 큰 하락세는 아니었고, 대신에 지난주 금요일날 좀 생각보다도 더 많이 빠진 부분은 없지 않아 있었죠. 아쉬운 부분은 오늘 시종일관 주가 흐름이 좀 안 좋은 흐름이 대부분이었고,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기회, 시장 자체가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타는 모습이었고, 다시금 하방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힘을 내려다가도 또 힘이 빠지는 모습이 계속 반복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계속 쭉 빼는 것보다는 이런 흐름이 대응하기는 더 어려웠고, 그만큼 투심이 흔들려서 손실폭을 더 키워가면 어쩌나 이런 마음에 정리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또 막판에 주가 흐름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오고 마무리가 되었죠. 걱정만 한다고 해서 주가가 안 올라올 게 올라와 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구간은 사실 손절 구간은 더더욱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 정리하실 생각이 아니시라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지금의 하락하는 상황에서 정리를 하게 되면 또한 종목과 시장의 지는 꼴밖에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두중을 팔고 혹여라도 다른 종목을 매수를 하셨을 때 이런 똑같은 상황에 몰렸을 때 버티지 못하고 나간다 라고 하면 계속 손실만 볼 수 있는 이런 습관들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갈 땐 나가더라도 시장이 안 좋을 때 나가시는 건 좋은 대응 방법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장 자체가 무너지는데 사실 개별 종목들이 어쩔 도리는 없었을 겁니다. 막판에 올라오기는 했지만 국내 증시는 혼조세를 이어가다가 코스피는 장중 외인과 기관이 또 순매수세를 이렇게 확대를 하면서 상승 전환을 했으나 또 큰 폭의 상승 견인은 역부족한 모습이었죠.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약세 흐름으로도 일관을 하다가 마지막에 좀 올라온 모습으로 좀 보는 게 맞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정부의 빅테크 규제로 네이버나 카카오 약세 흐름이 더 가속화되었고, 카카오는 또 악재까지 카카오페이에 대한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주가를 갈만하면 다시 좀 누르고, 그리고 주가가 또 힘을 낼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연속이 되었습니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오늘 이렇게 1176원까지 돌파를 하면서 외인들이 더 많은 수급을 또 기대하기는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고, 미국 시장이 안 좋았었고, 그리고 또 북한에서 미사일에 대한 이슈도 있었죠. 여기에 플러스로 다음 주에 FOMC 회의와 또 추석이라는 긴 연휴까지 좀 겹쳐오면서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좀 관망하면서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 당연히 커졌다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2300개가 되는 종목 중에서 약 한 500개를 제외하면 나머지 1700개 이상은 하락하는 이런 흐름이었고, 아시아 주변국들 증시도 이렇게 좋지 못했는데 국내 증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수급을 좀 보시면 오늘 외인이 23만 주가량 순매수, 개인이 19만 주 마이너스, 기관이 2만 8천 주가량 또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3시가 되어가는 부근까지는 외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세로 일관을 하면서 또 시장 수급과는 두중의 수급 반대로 가나 싶었는데, 개인들은 또 주가가 흔들리고 내려오는 상황에서 불안감에 던지고 나갔고, 막판에 프로그램 매매 외인들이 좀 들어와 주면서 하락폭을 줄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프로그램 매수세 3시 이전까지 봤을 때 마이너스 한 16만 주까지 이렇게 봤는데, 마이너스 2만 주까지 이렇게 폭을 줄이더니 결국엔 종가는 한 5천 주 가량 플러스로 마무리가 된 걸로 제가 체크를 했는데, 이러면서 외인들도 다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이 되어 버렸습니다. 기관들 좀 상세를 보시면 금융투자가 2600만 주 매도, 보험투신 사모펀드 순매수세를 또 보여주었고, 우리의 연기금 오랜만에 11만 8천 주, 11만 주 이상 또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 10만 주 이상 이탈이 된 건 8월 19일 날 11만 주 나간 이후에 또 처음인데, 이 부분이 마이너스세가 계속 연속적으로 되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거의 순매수세로 일관을 했다라고 해도 무방하고, 그거에 비하면 오늘의 이탈 크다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한 달 동안 단순히 수치만 봤을 때 연기금이 한 121만 주가량 들어왔고요. 그리고 나간 거는 한 30만 주가량 나갔습니다. 그러면은 단순 계산 4분의 1 정도밖에는 아직 이탈이 되지 않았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연기금의 특성상 꾸준하게 한번 쭉 들어오고 또 꾸준하게 쭉 나가는 이런 성향을 갖고 있는데, 이번 주 수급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11만 주 좀 이탈이 나왔습니다. 공매도 같은 경우는 여전히 7%에서 8%대 유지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9월 9일 이때에 비하면 거의 수량이라던가 대금이 절반가량 줄었는데, 수량도 한 23만 주, 그리고 대금도 한 47억 정도. 사실 1%, 2%대, 3%대까지도 바라지도 않고 한 4%, 한 5%까지만 좀 더 내려가도 좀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대차잔고나 잔고 수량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좀 늘어난 이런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주가 자체가 이렇게 계속 하락세를 이어가는 상황에서 공매도나 또 대차잔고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 외인이나 기관 다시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겠죠. 차익 실현의 기회, 돈 벌어갈 수 있는 하는 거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런 공매 비율이 왕창 크게 늘어나는 가능성보다는 비슷하게 좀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명절 이후에는 주가 시장에 좀 단기적으로 흐름이 좋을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기술적인 흐름 좀 체크를 해볼 건데, 오늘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주가는 플러스 0.98%까지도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고, 저가는 오늘 또 거의 2% 가까이 또 내려가기도 했었죠. 그러나 결국 음봉 마이너스 0.49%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뭐 다행이라고 해야 하는 건지 금일은 일단은 2만원 구간을 지켜가면서 깨지 않는 모습을 연출을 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만약에 앞자리가 1로 바뀌었다라고 하면 더 큰 하락세를 보여줄 수도 있었다라고 봅니다. 일단은 2만원 선은 지켜나간 이런 모습입니다. 그간 주가 흐름 이렇게 18,800원까지도 내려왔었고, 좀 지지가 나오면서 그동안 한 10일 가까이 22,500원까지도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으나 다시 한번 추세가 전환된 이런 모습이죠. 굳이 올라온 부분을 모두 반납할 필요는 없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사실 딱히 떨어질 만한 내용들도 아니었죠. 시장에 대한 공매도가 다시 한번 판을 치고, 그리고 수급이라던가 시장 자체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아서 주가를 다시 이쪽으로 끌어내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우리가 대응을 하지 않았다면 벌어진 일이고, 나가지 않으셨다면 다시 관망뷰로 지켜가야 할 구간이라고 봅니다. 현재 상황에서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또 지수의 기술적인 반등인데요. 코스닥 시장은 그렇게까지 만족할 만한 반등은 아니었죠. 내일 그리고 이번 주 흐름을 다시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고요. 내일도 어쩌면 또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머릿속에 생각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당간당하게 2만원 선을 지켜온 모습인데, 이탈이 나올 시 19,800원, 19,500원 여기를 지지하지 못한다면 다시 저점 구간을 테스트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반대로 여기서 다시 돌리는 양봉 자리가 나오게 되면 그간 여기서도 한번 반등이 나왔고 여기서도 한번 나왔고 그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세 번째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 자리라 추매 좀 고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전까지는 관망세 유지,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뉴스 하나 읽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유럽 전력 대란, 원전은 이제 선택사항이 아니다. 아일랜드 풍력 발전량이 급감하자 유럽 전역에서 전력 대란이 벌어지고 있다. 아일랜드는 풍부한 해상 발전을 바탕으로 인근 국가에 전력을 수출을 해왔는데 최근 풍속이 약화되면서 급격한 전력 부족 시달리고 있다. 설상가상으로 화력 발전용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하면서 8일 영국의 순간 전력 가격이 평상시에 6배에서 7배 수준인 2,300파운드 약 370만원까지 치솟았다. 신재생에너지의 취약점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대목. 이런 가운데 이탈리아 생태전환부 장관은 1일 4세대 원전 기술을 도입하자고 주장을 해 눈길을 끌었다. 유럽의 전력대란 사태는 탈원전이 밀어붙인 한국에도 타산지석이 되고 있다. 탈원전을 외치면서 전기료 인상은 없을 것이라고 공언을 해왔다. 멀쩡한 원전을 멈춰 세우기 위해 원전 경제성 평가를 조작하는 등 온갖 무리수를 뒀고 관련 공무원은 현재 재판을 받고 있다. 탈원전에 대한 오기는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있다. 탈원전을 밀어붙이느라 값비싼 액화천연가스 LNG 발전이 늘어나며 연료비 기준이 되는 개통 한계 가격이 1년 새 50% 가까이 뛰었다. 연료비가 오른 만큼 전기요금을 올리게 돼 있지만 2분기, 3분기에는 서민 부담을 이유로 동결을 했다. 연료비 인상분을 전기요금에 반영하지 못한 한국전력은 2분기 7천억에 넘는 적자를 냈다. 이달 하순 4분기 전기요금 인상 여부를 결정해야 하지만 현 정부가 내년 3월에 대선을 의식해 인상을 미룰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한전의 부실은 언젠가는 국민의 큰 부담으로 되돌아올 수밖에는 없다. 더 늦기 전에 탈원전의 망명에서 벗어나 나라의 백년대계를 위한 에너지 믹스 정책을 펴야 한다. 전 세계적으로도 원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는 에너지다. 이런 점을 명심을 해야 된다. 이런 사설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원전은 이제 선택을 해서 가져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따라와야 하는 필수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아일랜드 풍력 발전량이 급감을 해서 또 주변국들이 상당히 어려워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탈리아가 세계적으로 최초로 탈원전을 또 시행한 나라죠. 그 나라에서조차 원전에 대해서 조금씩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원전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만 탄소 중립에 어느 정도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 지금은 탈원전 시행 국가로 답답한 행보만 보이고 있습니다. 연말이 되면 다시 전기요금을 인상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하고, 탈원전 유지 비용을 또 국민들에게까지 예전 기사에 나왔죠. 좀 부과할 이런 모양새인데요. 반기문도 이번 정권에 2050 탄소 중립 1안, 2안, 3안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비판하기에 좀 이르렀고, 에너지 전환 정책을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 가장 현실적인 이 3안 또 어렵다, 어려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전을 써야지 탄소 중립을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탄소중립위원회는 이달 말까지 분야별 여러 시나리오에 대한 의견을 좀 진행을 하고 다음 달 10월이죠. 또 최종안을 발표한다라고 합니다. 아마 수정이 돼야 하는 부분이고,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적인 흐름이 다시 원전을 도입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추세에서 우리만 동떨어져서 국내에서는 안 되고 해외 수출만 된다는 이런 탈원전 계속 외칠 순 없을 거라고 봅니다. 시간이 저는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EU 텍소노미나 국내 taxonomy 원전에 대한 변화 다시 기다려 봐야겠죠. 시간은 걸리겠으나 원전을 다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런 날은 분명히 찾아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금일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용이 유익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점 한국선재 72%가량 수익 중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못 잡으신 분들은 관련 또 종목들 또 조정이 좀 나오면 잡을 생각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원하시는 분들과 두중 실시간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나와 있는 제 번호나 1대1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